지장간 조견표를 보겠습니다. 자, 지장간의 월률 분야란 것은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1개월간의 기온 변화에 따른 천간의 배치를 나타낸 것으로서 그 안에 보면은 절입일부터 차례대로 여기는 뭐로 했어요? 전달의 기운을 받는 거. 중기는 그 달의 중간의 기운, 정기가 뭐죠? 또는 본기라고 하는데 이 정기는 뭐죠? 그 원래의 오행에 해당되는 거죠. 구성되어 있다. 예를 들어서 이 노래는 그럼 볼까요? 자, 이 노래는 무병갑 이렇게 있죠. 인무병갑. 자, 이 노래는 무병갑이 있어요. 무토가 7일, 그쵸? 병화가 7일, 갑목이 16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인목은 무토가 7일, 병화가 7일, 갑목이 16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7, 7, 16을 어떻게 외울 거냐? 외울 수가 있나요? 그냥 무조건 외우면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공식을 만들면, 자, 인사신해, 그렇죠? 인사신이 뭐예요? 생지죠. 자, 인사신은 전부 뭐예요? 첫 글자가 전부 무토예요. 그렇죠? 인사신은 전부 무토예요. 그리고 날짜가 7, 7, 16이에요. 그렇죠? 7, 7, 16 인사신해. 아시겠죠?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 좀 더 설명드리는데 일단 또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이 정도 알게 되는데 어쨌든 인속이 뭐였다? 무병갑이 있는데 7, 7, 16이다. 이런 의미로 이렇게 기억하고 가시면, 자, 인월에는 무토, 병화, 갑목이란 천간이 배치되어 있는데 입춘이 시작되는, 자, 인월은 입춘이 시작되겠죠. 시작되는 시점부터 대략 7일간은 무토의 기운이 작용하고 8일째부터 다시 7일간은 병화의 기운이 작용하고 그 다음에 묘월이 되기 전까지는 끝에까지 16일이죠. 그때는 갑목이 왕성하게 주도권을 잡는다. 이처럼 인월 한 달 동안 천간의 기운이 어떻게 작용하는 걸 나타내는 것이 지장간의 월률 분야다. 자, 이때는 16일간이라고 쓸게요. 16일간 주도권을 가지고 활동하게 되는데 이것은 월률 분야다. 자, 이것이 월률 분야표예요. 이거를 외워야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이건 다 외우시죠, 이제. 자, 인무병갑, 묘갑을, 진을계무, 사무경병, 오병기정, 미정을기, 신무임경, 유경신, 그 다음에 술신정무, 해무갑임, 자임계, 죽계신계 이렇게 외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처럼 자, 인, 뭐죠? 인신, 인사신해, 그 다음에 신, 해, 이거 뭐예요? 생지죠? 또는 뭐 사맹지라고 하도, 사생지, 사맹지라고 하죠. 생지, 첫 시작하는 거, 생, 처음에 시작하는 거, 또는 맹이 뭐라 그랬죠? 마지맹이라고 해서 마지맹, 첫 번째 아이, 그런 것처럼 첫 번째, 어떤 계절의 첫 번째예요. 자, 봄의 첫 번보다 인, 여름은 사, 가을은 신, 겨울은 해, 그렇죠? 그런 것처럼, 자, 이때 보면은 전부 뭐가 있어요? 무토, 무토, 무토가 있죠. 무토. 그러면서 7, 7, 16, 7, 7, 16, 7, 7, 16, 7, 7, 16. 자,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왕지가 자오묘이죠. 자오, 자오, 묘, 유. 이거는 뭐다? 앞에서 몇 번 이야기했어요. 이때가 우리가 나무로 봐서 목이 가장 센 것 같은데 실은 목이 제일 센 게 아니라 뭐다? 기운이 제일 강한 게 뭐다? 묘다. 그렇죠? 왜 그런 거 아니? 자, 갑, 묘, 갑을. 그 다음에 오, 병기정, 유, 경신, 자, 임계. 자, 묘만 보면 갑목, 을목 전부 뭐예요? 목기운만 있죠. 순수하게 다른 오행이 있잖아요. 오로지 뭐만 있다? 목기운만 있다. 오화 때도 마찬가지로 화기운만 있어야 되는데 기토가 있다. 여기 좀 독특하다고 그랬어요. 기토만 있는 거. 그 다음에 유금은 역시 금기운만 있어요. 자수는 또 수기운만 있어요. 그런데 자오, 묘 전부 뭐다? 음간이죠. 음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저기 끝에 정기, 원래 본기죠. 정기는 뭐다? 을목, 정화, 신금, 계수처럼 뭐다? 전부 음의 기운이다. 그쵸? 그리고 날짜는 10일, 20일, 10일, 20일, 10일, 20일이에요. 아까 이 오화만 10일, 20일인데 이게 10일, 9일, 10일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 요거는 뭐 어쩔 수 없고요. 어쨌든 이건 뭐다? 우리가 사왕지라고 해요. 사왕지. 뭐 도화살이 뭐 이런 거 사왕지. 자오묘유가 사왕지. 그 다음에 진술충미가 뭐죠? 묘고죠. 묘고. 자, 진을, 계무, 그 다음에 미토, 미정, 을기, 술토, 술, 신정무, 그 다음에 축, 축계, 신기. 그러면 이건데, 이건 어쨌든 9, 3, 18, 9, 3, 18. 아까 7, 7, 16, 10, 20, 9, 3, 18. 이렇게 순서대로 진술충미는 9, 3, 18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9일, 3일, 18일 이렇게 외우면 대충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임목은 소나무, 묘목은 꽃나무 또는 잡목 또는 뭐 잡초, 진토는 촉촉한 문전옥답, 사화는 불, 타오르는 불꽃, 오화는 후끈한 열기. 이제 불보다는 그 꺼져가는 불 속에서 뜨거운 열기가 남아있죠. 그 다음에 미토는 메마른 고원, 바짝 마른 토라고 했죠. 신금은 암반지대, 유금은 차돌맹이, 술금은 아라비아 사막자, 역시 마른 토라고 그랬죠. 해수는 태평양 큰 물이니까, 자수는 조그만 물, 응고된 종자 또는 조그만 물이긴 하지만 또 어떤 그 조그만한 씨앗의 그런 응결되어 있는 그런 종자, 씨앗도 본다. 축토는 냉동 저장고, 이렇게 보면 되는데 기운만 참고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암기법도 나왔죠? 암기법도. 자, 인신사해 7716 생지그룹이죠. 자오묘유 12시 왕지그룹 진술충미 묘지그룹 938. 암기법은 이무병갑 묘갑을 진을계무 사무경병 오병기정 미정을기 유경신 술신정무 해부갑임 자인계 축계신계, 이렇게 입에서 달달달 외우는 방법밖에 없어요. 대체적으로 월지를 사령하는 지장간이 차지하고 있는 기간은 절일도 시작하여 초기, 중기, 전기로 가는데 대략 한 달을 30일로 가정하여 배정한다. 시작하는 기는 강한 기음으로 양간으로 표시하고 쇠퇴한 기는 약한 기음으로 음간으로 표시한다. 전기는 해당 월의 본기로 다음 달에 여기로 지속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1월달은 뭐죠? 나무죠. 나무. 자, 갑목이 있어. 갑목. 이게 갑목이에요. 그럼 이 기운이 다음 달로 연장되나 안 연장 안 된다? 이쪽으로 가죠. 연장, 갑목으로 갔죠. 그리고 본기운이 뭐예요? 무연목이니까 을목이죠. 또 그 다음으로 가니까 을목으로 갔죠. 근데 또 본기 진토니까 뭐예요? 토죠. 진토가 뭐죠? 진술충은 뭐죠? 양토예요. 양의 토. 그러니까 기토 쓰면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뭘 쓴 거예요? 무토를 쓴 거예요. 자, 무토가 다시 전기인데 이게 또 여기로 이쪽으로 와요. 그 다음에 병화가 오고 병화가 가고 또 정화가 오고 정화가 가고 기토가 오고 나서 다시 왜 무토로 바뀌었을까요? 이때는 왜 무토로 바뀌었죠? 기토가 무토로? 왜 바뀌었죠? 자, 미토는 마이너스 음의 토예요. 신금은 뭐죠? 플러스예요.
양은 양끼리 가야죠. 그래서 이때 무토로 간 거고요. 다 경금이 경금으로, 신금이 신금으로, 무토가 무토로, 임수가 임수로, 계수가 계수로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토가 또 왜 이리 가서 무토로 바뀌었죠? 자, 축은 마이너스지만 이는 뭐예요? 플러스죠. 그러니까 기토가 뭘로 바뀌어야 돼요? 플러스인 양인 무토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이해하시죠? 그런 점만 이해하시면 되고, 그런 이야기, 쇠퇴하는 기는 아까 끝에 막 음간 표시되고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전기는 해당 월의 본기로 다음 달에 여기로 지속된다. 그렇죠? 설명드렸고 방금 그 부분. 즉 해당 월의 전기는 다음 달에 여기로 이동한다. 그런즉 여기는 전월 전기의 남은 기운이며 전월 전기의 음양을 따른다. 중기는 인신사의 생지와 진술충미의 묘고로 구성되어 있다. 중기의 첫기 병경임갑, 갑병 무경임, 양간 양기는 앞으로 다가올 계절을 시작하는 기이다. 강한 기가 시작되므로 양간으로 표시되고 이를 생지란다. 중기의 마지막 기는 을정기신계죠. 앞 계절이 남은 기이다. 쇠퇴하는 기운으로 음간으로 표시되고 이를 묘고란다. 묘고는 해당 월의 묘고가 아니라 앞으로 앞 계절의 오행의 묘고이다. 이건 앞에서 설명드렸죠. 앞 계절의 묘고다. 그래서 진토는 뭐죠? 진토는 그 봄의 토지만 앞 계절이 뭐다? 수죠. 겨울. 그래서 수의 고. 그 다음에 사오미, 미토는 뭐다? 앞 계절이 미의 봄이죠. 그래서 목의 고. 그 다음에 신유술, 술토는 뭐다? 화의 고. 앞선 계절 여름에. 그 다음에 해자축, 축은 뭐다? 금의 앞선 계절인 금의 가을의 금의 고다. 이거 앞에서 설명드렸어요. 자, 특징적인 건데 방금 제가 했던 이야기예요. 자, 자오묘율은 해당으로 오행이 가장 왕성한 시기므로 중기는 표시하지 않는다. 다만 오화는 기토가 있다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10일, 20일 한다. 방금 설명 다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인신사율은 앞으로 도래할 계절에 선행하는 오행이고 시작을 의미하므로 양간을 표시한다. 진술 충묘율은 지난달에 오행이 남은 기운이다. 남은 기운으로 음간을 표시한다. 인사신에는 공통적으로 무토가 7일씩 여기를 사령하고, 아까 했죠. 여기 무토, 인사신에 있어서 여기 무토, 여기 무토, 여기 무토가 각각 7일씩 사령한다. 중기는 삼합하여 화기하는 양간의 오행이 7일간 사령하며 전기는 매달 16일 관장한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진술 축미는 9, 3, 18 이거 했었죠. 9, 3, 18. 자, 9, 3, 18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령일수는 고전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그 이유는 시대마다 역법이 달리 계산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진술축미는 다른 토이다. 같은 토인데 똑같은 토가 아니죠. 계절에 따라 토 성격이 달라진다. 자, 진토는 봄의 토, 술토는 뭐죠? 가을토, 축토는 겨울토, 미토는 여름토죠. 성격이 달라진다. 지장간의 천간은 음양의 강약을 표시한 경우로 지장간의 암합은 성립될 수 없다. 지장간의 천간은 음양의 강약을 표시한 감으로 지장간과의 암합은 성립될 수 없다. 따라서 기존의 암합 이론은 문제가 있다는데 암합도 있어요. 지장간 속에서 합을 이루는 거예요. 예컨대 자, 신과 수가 있다. 그러면 뭐죠? 신과 술이 있다. 그러면 뭐죠? 지장간끼리 정의만목하죠. 이걸 암합이라고 해요. 지장간끼리 합을 하는 거. 또 해와 축 보면 무계합하죠. 각기합토하죠. 뭐 이런 식이에요. 지장간끼리 합을 하는 것은 암합이라고 한다. 여기까지 그냥 끊어서 하겠습니다. 마저 하겠습니다. 지장간에 정기, 중기, 역이 있는데 같은 이야기니까요. 넘어가겠습니다. 지장간은 하늘의 기운이 땅에 묻혀 있으므로 하늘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시간적으로 명확하게 한 기운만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고 시간이 흘러가면서 여러 기운이 뒤섞여서 흐르게 된다. 이를 반영하여 여러 천개의 기운이 지장간에 섞여서 나타나게 되는데 그 기운 중에서도 하늘의 기운을 가장 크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 정기, 마지막이죠. 여기, 중기, 정기. 다음 기운으로 흘러가는 중에 중기, 그 다음에 정기가 소멸되어 남은 장기인 여기로 구분된다. 정기는 아까 이야기했었죠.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본래 기운이에요. 본래 기운. 그래서 자는 뭐였어요? 계수. 축은 뭐였었죠? 축계신기, 기토였죠. 이는 갑목, 미호는 을, 지는 지인을 계무, 무토죠. 사무경병, 병화, 오병기정, 정화, 미정을기, 기토, 신무임경, 경금, 유경신, 신금, 술, 신정무, 무토, 해무갑임, 임수. 이런 식으로 이 정계는 원래 그 기와 같은 기를 가진 천간에 해당된다. 자, 이렇게 방금 이야기네요. 인 무병갑 속에는 무병갑이 있는데 인이 양목이므로 양목에 해당하는 천간, 갑목이 바로 정기가 된다. 을목은 을이죠. 방금 이야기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에서 이야기했어요. 자, 4와, 4, 4, 5와 자연, 해자는 체와 용이 다르다. 원래가 이게 체라고 보시면 돼요. 체. 여기다 체. 자, 이거 뭐죠? 쓰임은 용이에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용이다. 그러면 <clears throat> 요걸 한 번만 쭉 한번 정리하고 갈까요? 자, 뭐냐면 4, 4, 5는 보면 원래는 4가 마이너스 음이고 5화가 양인데 불은 처음에 4화가 확 일어나니까 불길이 세니까 이게 양이다. 0에서 양이라고 그랬죠? 5화는 반대라고 그랬죠? 해수는 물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원래 체는 마이너스인데 음인데 요 쓰임에서 0에서는 뭐다? <clears throat> 플러스 본다. 우리 사주 볼 때는 플러스 본다는 거예요. 자수는 물이 별로 없는 또랑물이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하는 물이기 때문에 원래 체는 플러스이지만 뭐다? 쓰임은 0이다. 왜 체가 0인지 어떻게 알아요? 체가 플러스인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얘기했죠. 갑자. 갑은 플러스죠. 갑은 그 갑자, 을축, 병인, 정묘 이거 이제 쥐갑자는 뭐다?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 결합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자는 갑자와 결합되기 때문에 갑과 결합되기 때문에 자는 뭐다? 원래는 양이다. 즉 플러스이다. 그런데 쓰임은 물끼리 적기 때문에 우리 사주명제 볼 때는 뭐다? 이거를 음으로 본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대구가 뭐죠? 자오충이죠. 그러면 오화도 역시 마이너스 보겠죠. 똑같죠? 마이너스. 왜 오화는 불길이 꺼져가는 불이기 때문에 적게 보기 때문에 원래 체는 플러스이지만 음으로 본다. 그렇죠? 그 다음에 해수는 물길이 바닷물처럼 우리 바다 해자로 생각하시면 돼요. 물길이 많이 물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뭐다? 물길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이거 플러스 본다. 근데 원래는 체는 뭐다? 마이너스다. 자, 이거 충하는 뭐예요? 사해충이죠. 사해충. 그럼 똑같아야 되죠. 같은 것끼리 결합이 되거나 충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자오충, 사해충. 그것도 그렇게 이해하시면 금방 이해된다고 그랬어요. 자, 한번 더 보시고요. 그 이야기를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뭐 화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꼭 한번 다시 보시고요. 이거 몇 번째 제가 반복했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자, 중기는 초기와 전기 중간에 해당되는데, 자, 이거는 순수하게 가장 그 기운만에 결합됐다. 뭐다? 자수는 자임계, 오는 오병기정, 기토가 좀 있는 게 다르다고 했고, 묘갑을 유경신. 그래서 순수한 그 기만 모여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오화는 예외로서 지지의 정중앙에 해당되므로, 자, 자축, 인묘, 진사, 오, 오화가 정중앙에 해당되므로 하도와 낙서 전체의 백수를 총괄하는 기토의 작용을 받으므로 중기가 기토가 된다. 그래서 기토가 들어있다 이야기예요. 정확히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이 백민 선생님이 그러신가요? 김동환 선생님이 이렇게 하고 있나요? 이야기를? 그런데 어쨌든 이게 이제 오화 속에는 자, 오, 묘, 유에서 자, 묘, 유는 전부 두 개씩 자임계, 묘갑을, 유경신 이렇게 돼 있는데 오화만 불순물이 끼어있다. 기토로. 오병, 기정, 병화와 정화가 있는데 기토가 중간에 끼어있다. 이게 좀 독특하다 그랬죠. 근데 왜 그런 거 아니? 이게 하도, 낙서 전체 백수를 총괄하는 기토작용을 받음으로 중기가 기토가 된다라고 했는데 현재까지는 그냥 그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시고요. 나중에 한 번 더 기회가 되면 또 물리가 터득되면 그때 한 번 더 언급을 하겠습니다. 중기는 원리 분야에서 가장 세력이 약하고 다른 지지와 삼합하여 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숫자가 적죠. 가장 세력이 약하다는 것은 중기는 숫자가 약해요. 근데 7, 7, 16이면 7, 7, 16에서 7일이었고 그 다음에 9, 3, 18이었죠. 그러면 3, 3일밖에 없었어요. 그 다음에 좌우묘유에서 자, 묘, 유에서는 중기가 이 빵에서 빵, 여기와 정기로만 남았었죠. 그 다음에 오병기정에서는 기토가 9일인가 됐었죠. 그래서 이 중기가 원래 분야에서 세력이 가장 약하다. 즉 숫자가 그 사령하는 기간이 제일 적다. 그 표를 외우시면 돼요. 숫자 보면 다 이거 이해가 되는 거니까 삼합하여 변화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항상 변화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으며 생기발랄한 어린이와 같은 작용을 한다. 자, 여기는 전의 기운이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전달의 기가 모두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달에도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남아있는 기운이기 때문에 여기라고 한 것이다. 여기서 인월과 신월은 전단의 전기가 쓰이지 않고 음양이 달라진 점이 예외다. 이건 제가 설명드렸죠. 왜 그랬죠? 이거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면, 자, 기토인데, 왜 무토됐냐 이거죠. 그 다음에 신, 여기도 기토인데 왜 무토됐냐 이거예요.
인신, 인월과 신월에는 여기가 음양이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음양, 우리가 여기라는 것은 앞달의 기운을 가져오는 거로 있잖아요. 그러면 기토가 그대로 와야 되는데 무토로 바뀌어버리고 또 기토가 왔는데 무토로 바뀌어버렸죠. 이거 왜 그랬을까? 여기는 음이잖아요. 여기는 양이고. 왜 음이 양이 바뀌어버렸냐? 제가 왜 그런다고 그랬죠? 요 자체가 뭐예요? 양이에요. 그러니까 음의 기운을 쓸 수 없고 뭘로 바뀌어야 된다? 양의 기운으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이 정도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4월에 자, 지장간에서 적용하는 정기, 초기, 중기는 내용이 복잡하고 현실적으로 적용하기 문제가 있으면 사용하지 않는다는 견해도 있다. 아마 이게 김동완 선생님 이야기일 것 같은데요. 그렇죠? 김동완 선생님이 이런 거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이렇게 복잡하게 따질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고. 근데 또한 이론에서 용신이 사주 원국에서는 힘이 없더라도 지장간 속에 용신이 있으면 좋다. 또는 지장간이 천간으로 투간되면 힘이 있다는 등의 내용 등은 평가를 유보하는 견해다. 역시 아마 김동완 선생님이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초기 중기 이렇게 내용이 복잡하니까 실제로 이거를 실제로 대입해보면 별 의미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보시는 것 같고, 또한 이거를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뭐 용신을 보거나 이런 경우도 이렇게 꼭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의문을 제기한 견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역시 김동완 선생이 이렇게 제기를 하는 것 같다. 이 점은 한번 참고 삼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